네, 동양 종목번호 001520입니다. 일단 이 종목은 밑에는 몇 개는 지워도 되겠죠. 요거는 지울게요. 요거 하나만. 네. 아, 이거 끌어올리죠 뭐. 네, 저항대 어차피 필요하니까. 네. 1257, 125, 125. 이거 왜 끌어올리냐면 61선 조만간 따라 올라오니까 굳이 둘 필요가 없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1129, 1129, 102, 1014. 아, 이거 나중에 고칠게요. 이거는. 네. 매수 단가인데 제가 잘못 건드렸네. 아무튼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그전 바로 전 분석에서 나온 그 지선으로 변경할 거예요. 추후에. 지금 제가 그걸 확인할 수 없으니까. 예. 그러니까 요 밑에 있는 거 요것만 변경할 거다 그때. 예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